안녕하세요. 김은정입니다. 1교시, 2교시에 이어 3교시에는 상석과 안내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소개를 하고 명함 수수를 한 후에 자리를 안내받고 그리고 그 자리가 고객에게 맞는 자리인지 혹은 내 상사에게 맞는 자리인지 정확한 자리로 안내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3교시에는 이거와 연결한 상석과 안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나의 자리는 어디일까? 라는 것이 상석 매너입니다. 우리가 취업을 하게 돼서 직장에 가게 되면 아무 자리나 앉는 것이 내 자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 회식을 하거나 모임을 하게 되면 사실은 직급이나 직위에 따라서 자리가 정해지게 됩니다. 저는 최근에 한 모임에 가서 과연 내 자리가 어디일까? 라고 고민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말석에 앉을 일은 잘 없거든요. 그런데 이 모임에서는 제가 말석이었습니다. 어떤 모임이었냐면요. 최근에 제가 저희 아들이 4학년, 지금 현재는 2학년인데 작년에 1학년에 입학을 하면서 저희 둘째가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을 하면서 학부모 모임에 가게 됐습니다. 이 학부모 모임을 학부모 모임과 운영위원이라는 두 가지가 간단하게 있는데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 모임에 선생님들과 학부모가 공식적으로 회식을 하는 자리인 겁니다. 그런데 그 공식적인 회식 자리에서요, 저는 1학년 학부모이기 때문에 제일 막내인 겁니다. 막내가 과연 어디에 앉아야 되나 라는 것이 한 번도 저 같은 경우에 막내가 돼본 적이 지금 현재 한 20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제 자리가 어디지? 라고 생각을 하고 앉았어야 되는 거였어요. 기존에 항상 제가 앉던 자리에 제가 원하던 자리에 앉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순간 말석이 어디지? 라고 찾아서 그 자리에 앉았습니다. 혹시 이 화면 속에서 말석을 찾으실 수 있겠어요? 자, 말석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만약에 있는 자리 중에서 제일 좋은 자리는 어느 자리인 것 같으세요? 좋은 자리부터 먼저 찾아볼게요. 여기가 일식집이라고 가정을 지어보겠습니다. 밥그릇, 국그릇도 있네요. 자, 좋은 자리라고 하면 문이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자리여야 합니다. 어딘지 아시겠죠? 문이 보이는 가운데 자리, 여기가 제일 1인자가 앉는 상석이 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자리가 상석 자리가 되게 된다면 과연 말석 자리는 어느 자리일까요? 말석 자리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어느 자리와 가깝습니까? 예, 문과 가깝습니다. 문과 가까워서 뭐 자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심부름 자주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이 자리가 말석 자리입니다. 음식도 왔다 갔다 하겠죠. 심부름도 왔다 갔다 하겠죠. 그래서 문과 가장 가까운 자리가 말석이다 라고 됩니다. 그런데 상석은 때에 따라서는 1인자가 이 대장이 가장 편한 자리가 상석이 되게 됩니다. 그것은 항상 1인자를 배려하게 되는 거죠. 최근에 또 다른 모임에 갔었습니다. 그 모임에 가게 되면은요, 대장님이 조금 늦게 오세요. 모임의 대장님, 회장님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 회장님은요, 저희가 모임을 하고 있다 보면 늦게 오셔서도 자리를 바꾸세요. 어떻게 해요? 니 여기 앉고, 니 여기 앉고, 니 여기 앉아라, 내 여기 앉을게. 라고요. 우리는 항상 대장님의 자리를 상석을 비워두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변을 대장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포진을 하게 됩니다. 미리 만들어 놔요. 세팅을 해놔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왔을 때 나는 오늘 예를 들어서 이 자리가 편해, 비껴줘 하고 이야기하시면 음식이 나오기 전이라고 하면 우리가 자리를 바꿔드리고 세팅을 하게 돼 있어요. 자, 이것이 무엇이냐? 상석이다. 이것이 비즈니스 매너상에서 자리에도 매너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간략하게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응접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금과 다른 식당이 아닌 응접실에서는 어디가 상석일까요? 자, 문이 보이는 자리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거 기억이 납니까? 그렇죠. 그러면 문이 보이기 위해서는 어디가 문이 보입니까? 3번, 4번의 소파가 문이 보일 거예요. 자, 그런데 3번, 4번 소파 중에서 어느 자리가 더 상석 같으세요? 3번, 4번 자리 중에서 여기에 창가가 있어요. 창가는 우리가 전망이 좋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전망이 좋은 자리에 대다수가 앉고 싶겠죠. 그래서 4번이 상석이 되게 됩니다. 카페에 갈 때 혹은 응접실에 가게 될 때 좋은 자리에 내가 배려해야 되는 사람을 앉혀야 된다 하면 문이 보이는 자리면서 거기에 풍경이 좋고 창문이 보이는 자리로 안내를 해주시게 되면 상대방은 더 만족하게 되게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요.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겠죠. 어느 자리가 편하세요? 라고 여쭤보게 되면 아, 나는 이 자리가 좋아 라고 명확하게 표현해 주시는 분이 있다면 그 자리가 상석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편한 자리가 있나요? 그냥 아무데나 앉을게요 라고 했을 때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눈치껏. 출입문과 가장 멀면서 출입문이 보이고 있고, 그러니 출입문과 가장 멀면서 출입문을 가장 마주보고 있으면서 전망까지도 좋은 자리 4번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2번과 3번 자리는 교대할 수 있고요. 1번 자리가 <laughs> 말석이 되게 됩니다. 그럼 다음 화면에서 또 한번 상석을 찾아볼까요? 자, 이번에는 차량으로 갔습니다. 자, 이 중에서 가장 말석은 어느 자리일 것 같으세요? 자, 가장 말석은요, 운전자 뒷자리 4번 자리가 가장 말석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4번 자리에 앉고 싶으세요? 3번 자리에 앉고 싶으세요? 질문해 볼게요.
저는 3번보다는 4번이 좋아요. 우리 학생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원칙적으로의 말석은 4번이지만 말석 자리에 앉은 사람보다 3번 자리에 앉은 사람이 더 우대할 때 3번 자리에 앉은 사람이 나 이 자리 불편해 4번 자리에 앉고 싶어 라고 하면 말석에 해당이 되는 가장 후배는 자리를 바꿔주셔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상석은 그렇다면 가장 어느 자리일까요? 이 자리 중에서 가장 상석. 그렇죠? 2번입니다. 이 자리는 어떻게 정하냐? 운전자와 대각선 자리에 해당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문을 열었을 때 가장 늦게 타고 가장 빨리 내릴 수 있는 자리죠. 굉장히 편한 자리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운전자가 누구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운전자가 상사입니다. 5명이 차량에 탔는데 5명 중에서 가장 상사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상사 운전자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 중에서 상석은 어느 자리가 되어야 될까요? 상사와 응대가 할 수 있어야 되겠죠. 혹시 부하 직원이 1번에 앉으면 되겠습니까? 가장 말석 자리에 앉아야 되는 부하 직원은 1번에 절대 앉을 수가 없습니다. 상사와 가장 바로 아래에 있는, 그러니 번호에서 따지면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는 1번 자리에 앉은 사람이 가장 상석 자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상석은 바뀐다. 하지만 여기가 상석입니다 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지 않은 이상에는 어느 자리가 가장 편하십니까 라고 해도 되지만 운전석에서는 눈치껏 센스 있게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거 필요합니다. 자, 상사가 운전자가 아닐 경우에는 2번 자리가 가장 상석입니다. 하지만 상사가 운전자일 때는 1번 자리가 가장 상석이 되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요. 이 차가 승용차가 아니라 RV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RV 차량 중에서도 승차감이 좋은 차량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RV 차량을 모는데 제 차는 뒷자리에 앉게 되면 트럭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말 무시무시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상석이 어디겠습니까? 운전은 제가 합니다. 상석은 1번에 되게 됩니다. RV 차량은 기본적으로 상석이 1번이 되게 됩니다. 제가요, 많이 높으신 분들을 모시고 거제도에 여행을 한번 간 적이 있었습니다. 한 분은 서장님, 그리고 한 분은 청장님, 그리고 한 분은 회장님. 정말 높으신 분이죠. 제 차에 네 분이 탔습니다. 그런데 제 차가 렉자로 시작되는 RV 차량이에요. 굉장히 이 차는 오프로드 차량으로 유명한 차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 차입니다. 쌍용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브랜드를 말하면 안 되는데, 그죠? 자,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에요.
오프로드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승차감이 안 좋아요. 제가 승용차를 타다가 이 차를 처음 탔을 때 이 승차감 때문에 허리가 아팠거든요. 그런데 세 분 중에서 처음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뒷자리에 앉으시더라고요. 저는 상석을 안내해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왜 세 분 모두 다 높으신 분들이었거든요. 서로가 배려해서 이제 자리를 차지하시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맨 처음에 가는 길에서 뒤에 앉으셨던 분이 올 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나는 뒤에 못 앉는다. 앞에 앉아야 되겠다. 허리가 아파서 라고 <laughs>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만큼요. 차량에 따라서 상석의 위치도 바뀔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도 바뀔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공유를 하고 넘어가 볼게요. 자, 엘리베이터에서도 상석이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에서 가장 상석은 어디일까요? 입구가 보이면서 입구에서 가장 멉니다. 버튼은 내가 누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1번이 상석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부하 직원입니다. 말석은 어느 자리일까요? 그렇죠. 엘리베이터에서 가장 가까운 4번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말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혹은 우리가 병원에 오신 고객이나 나의 고객, 거래처 고객 혹은 내가 조금 모셔야 되는 분들과 함께 엘리베이터에 타게 된다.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1번 자리로 안내해드리고 나는 4번 자리에 서게 됩니다. 물론 1번 자리에 서십시오 라고 이야기 드리지는 않겠지만 내가 4번 자리에서 버튼을 잡고 누르는 역할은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공유를 합니다. 그럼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탈 때, 내릴 때 누가 먼저 타고 누가 먼저 내릴까요? 자, 고객과 함께 엘리베이터를 한번 타볼게요. 누가 먼저 타면 될까요? 기본적으로 고객이 먼저 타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내가 나중에 탑니다. 그리고 고객님 타시고 나셔서 내가 타셔서 버튼 방향에 서서 버튼을 층수를 누르겠죠. 그럼 내릴 때는 누가 먼저 내릴까요? 맞아요. 기본적으로는 고객이 먼저 내립니다. 고객이 내리고 나서 안전하게 내가 뒤를 내려야지만 문이 쾅 하고 닫히는 것을 고객이 느끼지를 않겠죠. 그런데 이 고객이 우리의 병원에, 우리의 건물에 처음 온 겁니다. 그런데 먼저 내리게 하면 고객이 내렸지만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나를 기다려야 되는 경우들이 발생이 됩니다. 혹은 이 엘리베이터에 고객과 나 두 명만 타서 있다라고 하면 고객이 내려서 잠시 기다린다 하더라도 직원을 기다리지 뭐 라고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고객이 내리고 나서 뒤에 있는 엘리베이터에 타 있는 다른 사람들이 우르르 같이 내린다면 이 고객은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갈 길을 잃게 되겠죠. 그래서요, 이럴 경우에는 고객이 낯선 곳에 와서 내가 이 고객을 안내해 줘야 된다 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내가 하셔야 되는 행동은 바로 이거겠죠.
탈 때는 먼저 고객님을 타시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내릴 때는 내가 먼저 내려서 바깥에 있는 버튼을 잡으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예, 고객님 3층으로 모시겠습니다. 혹은 네, 고객님 우리 직진할 겁니다. 라고 바깥에서 버튼을 눌러서 안내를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고객이 처음 온 길일 경우에는 내가 밖에서 내려서 버튼을 잡고 안전하게 고객이 내릴 수 있도록 다음 방향까지도 안내해줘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드립니다. 혹시 기억나는 안내 중에서 나는 이런 안내가 좋았어. 혹시 기억나는 안내 중에서 이런 안내는 앞으로 받고 싶지 않아 라는 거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자, 우리는요, 길을 가다가 길을 모를 때도 누군가에게 길을 물어보면서 안내를 받습니다. 그리고 백화점이나 기관을 이용하거나 병원을 이용할 때도 그 기관에 대해서 잘 모를 때 질문을 하고 안내를 받습니다. 백화점에서 화장실을 찾아보겠습니다. 병원에서 방사선과를 찾아보겠습니다. 잘 찾다가 잘 찾지 못하면 우리 직원에게 물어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다들 잘합니다. 너무나 잘 안내를 해주시지만 때에 따라서 불쾌한 안내 서비스가 있습니다. 어떤 안내 서비스냐라고 봤더니 이 턱끝으로 안내하는 겁니다. 바쁘니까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내 양 두 손은 처방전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사람이 물어보는 거예요. 저기요, 간호사 선생님, 화장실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는데 화장실은 바로 코앞에 있으니까 내가 빨리 알려주기 위해서 손은 그대로 일을 하면서 턱으로 하는 겁니다. 저기요 라고요. 자, 이때 고객은 방향성도 잃으면서 안내를 받으면서도 기분이 나쁠 수 있겠죠. 또 다른 기분 나쁜 안내가 있습니다. 어떤 안내냐라고 했더니 볼펜 끝으로 안내를 하는 겁니다. 메모를 하고 있었겠죠. 그러면 사실은 메모하고 있는 볼펜을 내려놓고 안내를 해야 되지만 볼펜 끝으로 안내하는 것, 이것도 기분 나쁜 안내 속에 들어가요. 또 어떤 안내 있습니까? 손가락 끝으로 안내합니다. 저기요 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세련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안내가 되는지 한번 이야기. 자, 손가락을 모으고요. 손바닥 전체를 펴고 방향을 가리킬 겁니다. 자, 어떤 모양인지 한번 상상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해서 가위바위보 중에서 마지막 보 해봅니다. 자, 보 하게 되면 손가락 5개가 모두 다 펼쳐져 있죠. 여기에 사이에 간격이 없도록 손가락을 모두 다 모읍니다. 예, 그렇죠. 잘하셨어요. 이 손가락을 모은 상태에서 손바닥을 구부리지 않고 절제 펼쳐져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가위바위보 중에서 보를 했으니까요. 방향을 가리킵니다. 오른쪽 방향일 때는 이 오른손을 가지고 오른쪽 방향을 가리키고요. 왼쪽을 가리킬 때는 왼손을 가위바위보에서 손가락을 모두 다 모아서 이 상태에서 왼손을 사용해서 왼쪽 방향을 가리킵니다. 자, 시선은 어떻게 처리하시면 되냐면요. 먼저 상대방의 시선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나서 가리키는 방향을 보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시선을 다시 바라봅니다. 이유는요, 이 상대방이 잘 이해하고 있나 라는 것을 보기 위해서, 예를 들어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화장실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저에게 질문했습니다. 이때 내 시선은 어디를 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상대방의 시선과 같이 맞추어져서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겠죠. 화장실 어디입니까? 라고 하면서 나를 쳐다보면서 질문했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네, 화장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여기까지는 어디를 보셔야 되겠어요? 당연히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시선 처리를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화장실이 있는 방향으로 내 시선 처리를 옮기면서 내 손 역시도 화장실이 있는 방향으로 팔이 뻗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팔꿈치의 각도가요, 방향이 거리가 멀게 되면 팔꿈치의 각도가 펴지고요. 그리고 거리가 짧게 되면 팔꿈치의 각도가 좁아지게 됩니다. 최대한 멀어지게 되면 팔꿈치가 180도로 각도가 넓어지게 될 것이고요. 좁아지게 되면 90도 이하가 되기도 할 겁니다. 이것은 거리감을 나타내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시할 때 행동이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느리게 되면 상대방이 알아듣지 못하거나 답답함을 느끼게 되고요. 우리가 사물을 가리킬 때는 한 손으로 가리키면 되지만 예를 들어 사람을 가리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김 과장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할 때는 아, 네, 김 과장님 안내해 드릴게요. 김 과장님 말씀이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두 손으로 가리켜야 됩니다. 사람은 한 손, 사물은 두 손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내 자세를 해주시면 되는데 안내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이 컨택 합니다. 가리키는 방향 가리킵니다. 다시 아이 컨택 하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팔꿈치의 각도 한번 살펴볼게요. 팔꿈치의 각도는 여기를 말하는 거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사진 속에 보이는 각도는 거리가 그렇게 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인근의 거리를 가지고 가리킬 때 네, 화장실 말씀이십니까? 보이시는 쪽에서 오른쪽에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가리키는 방향을 가는 거죠. 자, 안내 멘트에 따라서 제가 체크해 볼게요. 화장실 말씀이십니까? 화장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할 때는 시선 여기에 갑니다. 예, 화장실 말씀이십니까? 두 번째로 넘어오면서 보이시는 곳에서 오른편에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다시 바로 아이 컨택으로 돌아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화장실 말씀이십니까? 가리키는 방향 보고 다시 아이 컨택으로 넘어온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정리한 멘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병원에서 있는 일이죠. 고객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혈압 측정하는 기계 어디에 있나요? 라고 이야기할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미소 띱니다. 자, 이때 직원과 고객이 다시 한번 마주치면서 우리는 시선 처리를 이렇게 하겠죠. 아, 네.
혈압 측정기 말씀이세요? 혹은 혈압 측정기 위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시선 처리 다시 살펴보는 거죠. 직원은 고객을 바라봤다가 직원이 혈압 측정기를 보면서 고객님의 왼편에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왼손을 이용해서 방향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다시 이 직원은 고객을 바라봅니다. 있습니다 해서 내려오죠. 고객님의 왼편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소와 왼손을 이용해서 방향을 가리키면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우리 세 번째 시간에서 이야기 나누었던 거는요. 우리 조금 전에 안내에 대한 이야기, 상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 부분도 쭉 정리해 보실 수 있도록 하고요. 우리 이번 시간에 여섯 번째 시간에는 2교시의 과제물이 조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세 번째 시간의 수업의 영상은 조금 짧게 준비를 했습니다. 세 번째 시간까지 모두 다 수업을 듣고 1, 2교시의 과제물을 잘 정리해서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애쓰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